네, 여기 피자랑 치킨 주세요.
이거랑 먹으세요.
이거는 뭔가요? 네, 이거 뭐예요?
이거는 사과.
사과예요? 아, 전 피자랑 치킨을 시켰는데요.
이걸도
네.
분리시켰지요.
피자랑 치킨 부탁드립니다. 이거 뭐예요?
이거 먹으세요.
이거 에피타이저인가요?
에피터 먹으세요.
아, 에피타예요? <laughs>
이건
맛있다.
배고파요.
배고파요. 엄마 떡볶이 주문했어요. <laughs> 이나씨, 엄마 저기 스테이크 좀 주세요. 포도랑, 저기 포도하고 스테이크하고 좀 갖다 주세요.
유시! 시계요, 시계 유지요. 시계 여기까지. 시계. 요즘은 별로가 없네. 시간이 안 됐지.
아, 시간이 아직 안 됐어요?
응.
그렇구나.
안 돼, 잘 안 돼.
잘 안 돼요.
엄마가 아주.
엄마가 해줄까요? 자, 그럼 엄마가 한번 해볼게요. 자. 진짜 안 되네. 이나, 엄마 꺼냈어. 이나씨, 이나씨 스테이크 드세요. 권이나씨, 스테이크 드세요. 네.
네, 잘 먹겠습니다.
네, 착하네. 인사도 잘하네.
나가 맛있는 거 먹어.
네. 맛있다.
이거 뭐야?
그거요, 스테이크예요.
스테이크.
네. 네.
좀 더 따뜻하게.
네. 아, 조금 더 따뜻하게 해야겠어요?
따뜻해.
이나, 근데 엄마 과일 좀 주세요. 저기, 포도랑, 엄마, 레몬도 먹고 싶고요. 바나나도 좀 먹고 싶어요. 줄 수 있어요?
이거 먹을게요.
과일 좀 주세요, 과일요.
이거요.
이거 먹을까요? 알겠어요.
이거로.
네, 아, 소스 뿌려서 먹을까요?
응.
알겠습니다. 엄마는 테이블 위에서 먹고 싶은데요.
칼이 짜주세요.
아니요, 엄마 바닥에서 먹기 싫고요. 이렇게 테이블에서 먹고 싶어요. 바닥에서 안 먹고 싶어요. 테이블에서 먹을게요.
저 이거 먹을게요.
네. 자,
손 짜주세요.
소스를 뿌리고 칼로 잘라서 포크는 없나요?
예.
포크 좀 주세요.
이걸로 사고 맛있는 거 주세요.
아, 그걸로요. 아, 그럴까요? <laughs>
이걸로 골라보세요.
아, 그럴까요? 알겠습니다. 그럼 저 하얀색으로 부탁드립니다. 하얀색이요, 하얀색. 아, 네, 감사합니다.
이거!
<laughs>
이걸로 할게요.
네, 아, 우리 귀염둥이 씨 고마워요.
이걸로, 이거,
자, 이나 먹어.
숟가락으로.
숟가락을 여기 놔두고.
냅두고,
엄마 아기. 엄마 아기. 원인아. 사랑해. 원인아 씨.
먹어, 먹어.
원숭아. 원숭아 사랑해.
원숭아 잘록해요.
엄마 원숭이. 이번엔 뭐예요?
물이야.
아, 물이에요. 맛있겠다. 맛있는 레몬티로 부탁드려요. 레몬티 가능한가요?
먹어.
엄마도 먹을까? 조심해.
없어요.
없어요?
물요?
저는 여기 전자레인지에 좀 따뜻하게 데워줄 수 있어요? 전자레인지에?
응.
네, 좀 데워주세요.
토마토에 멈추고 따뜻하게 만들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맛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